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입니다. 포스코홀딩스인데요. 2월 10일이고요. 10시 24분 지나가고 있네요. 현재 시장들이 조금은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작할 때보다는 지금 현재는 그래도 낙폭은 좀 줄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전에 이제 그 채 500 종목도 안 됐던 종목들의 수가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한 200개 정도 조금 더 늘었어요. 그러면서 상승과 하락의 종목 수가 오늘 좀 비슷하게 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난주 금요일 날 트럼프가 이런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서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 요 이야기가 나오면서 사실은 우리 시장이 오늘 좀 쉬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런 상황인데 역시 철강을 하다 보니까 홀딩스도 조정을 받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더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좀 부탁드리고요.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급등주 뭐가 나올지 정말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5번 보내셔가지고요, 저희 급등주 받아가십시오. 그래서 이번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드렸던 종목은 바로 현대로템입니다. 오늘은 조정받고 있지만 언제 드렸죠? 지난주 수요일날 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요, 여기 보시면 현대로템을 우리가 여기 보시면 2월 5일입니다. 맞죠? 현대로템. 분명히 이때 이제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이때 6만원도 채 안 됐던 가격이었습니다.
이건 꺼진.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보실지 모르겠는데 59,700원 보이시죠? 여기 이제 방송할 때 제가 제목에 대놓고 7자로 간다, 이거 추천드리고 나서 방송도 해드렸죠. 맞죠? 그리고 나서 7자로 정말 갔어요. 다음 날에. 그리고 나서 뭐예요? 이날도 급등했고 그 다음 날에도 급등했습니다. 근데 이때도 뭐라 합니까? 아직 끝나지 않았다. 목표가 상향해야 된다 그랬죠. 그러면서 현대로템이 지금 얼마예요? 78,500원이지만 장중에 오늘 뭐예요? 8만원까지 넘어섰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만큼 저희가 지난주에 이런 종목들을 굉장히 잘 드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 아직 근데 나는 아직 못 받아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분들은 망설이시지 마시고요. 지금이라도 010-8298-7761 5번 문자 보내셔가지고 이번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미 급등하고 나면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신청하셔가지고 빠르게 받아가십시오.
여기 보시면 저희가 2월 3일날 말씀드렸던 두산에너빌리티도 그 다음날에 상승하죠. MK전자 31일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날에 어때요? 상승이 나옵니다. 맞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1월 29일날 말씀드렸는데 어때요? 우리 설 명절에 드렸던 선물이죠. 그 다음날 어때요? 장 시작하자마자 18%, 장중에 21% 올라갔습니다. 한화오션 어때요? 거의 뭐 지금 현재 신고가 영역에 가 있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23일인데 4일날 어때요? 다음 날이잖아요. 7% 올라갔단 말이에요. HPSP 23일인데 24일날 어때요? 올라갑니까? 안 올라갑니까? 올라가잖아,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20일이야. 맞죠? 근데 23일날 어때요? 역시 급등이 나옵니다. 한미반도체 21일인데 22일날 어때요? 급등하잖아요. 바로 하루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어. 맞잖아요. 우리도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냈던 것이고요. 맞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언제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1월 16일에도 우리는 수익을 냈어요. 여기 보시면 12.5%고 우리가 어떻게 드리느냐? 추천주, 매수가, 비중, 목표가, 사유, 손절가까지 알려드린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고 이런 매매들을 굉장히 뭐요? 그 적중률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친절하게까지 알려주는 데가 있을까? 제가 봤을 때 없을 것 같은데요. 저희 근데 뭐예요? 무료로 드린다는 거예요. 무료로. 야, 이거 못 믿겠다, 거짓말 같다 하시는 분들도 문자 보내셔가지고 진짠지 거짓말인지 확인해 보세요. 사라고 안 하니까. 안 사도 된다니까요. 안 사도 되니까 확인이나 해보셔라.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삼성중공업 강조해드렸죠. 어때요? 신고가 같습니다. 그 이후에 15일 날에도 급등 나왔죠. 대주전자 14일인데 15일 날 어때요? 7%씩 올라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제일일렉트릭 10일인데 어때요, 여러분들? 그 다음날 급등해버리잖아. 13일 날. 맞잖아요. 그만큼 저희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홀딩스 때문에 힘들어 죽겠다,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니고 굉장히 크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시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5번 보내셔가지고 요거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려요. 자, 그러면 홀딩스에 대한 얘기 좀 해봅시다. 홀딩스가 어쨌든 철하고 철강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2차 전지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철강 같은 경우에 이번에 트럼프가 뭐예요? 관세를 부과한다. 요 이야기 때문에 사실은 오늘 주가 좋지 못한 것이고요. 그리고 2차 전지 쪽에 대한 부분도 역시 트럼프가 뭐 IRA 대한 이야기, 뭐 첨단 세액공제, 전기차 보조금 폐지, 뭐 관세, 뭐 이런 것들이 좀 겹치면서 트럼프 리스크가 겹치면서 주가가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해서 좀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요거 내려가고는 있지만 지금은 힘들어도 뭐예요? 버텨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듭니다.
2차 전지에 대해서 리튬과 뭐예요? 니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면 리튬의 가격이 급락해서 회복이 아직 안 됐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니켈의 가격이 뭐예요? 급락이 나와서 아직까지 뭐예요? 회복이 안 됐다라고 하는 부분이 존재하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 단가, 즉 단가의 회복이 관건인데 이게 조금 더디고 잘 안 되다 보니까 어때요? 주가는 오히려 빠진 것이다. 주가가 오히려 빠졌고 실적도 지금 좋지가 못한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죠. 사실은 이 리튬과 니켈의 가격이 올라가야지 얘가 주가가 크게 갑니다. 리튬과 니켈의 가격이 올라가려고 하면 결국에는 공급이 굉장히 줄거나 아니면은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야 됩니다. 특히 어떤 수요가 늘어나냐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전기차가 캐즘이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요게 조금 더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 쪽으로 수급이 잘 안 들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홀딩스 역시도 현재 조정을 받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봤을 때 76만원에서 여기까지 빠졌으면 더 이상 빠지는 게 더 이상은 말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과매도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는 이 종목 갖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힘들지만 보유를 하시고 버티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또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요 포스코홀딩스 매도하지 마시고 좀 버텨보십시오. 왜냐하면 이제 바닥은 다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뭐 트럼프 리스크 이 정도면 반영됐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뭐예요? 관세 이 정도면 반영됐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이 회사가 망할 회사입니까? 절대로 망할 회사가 아닙니다. 국영기업이잖아요. 망할 수가 없다. 더군다나 이 리튬과 니켈을 직접 생산한다라는 것은 어마무시한 뭐예요? 어마무시한 부분들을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전기차 수요가 회복이 조금 더디다 보니까 결국에는 니켈과 리튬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다 보니까 뭐예요? 이 가격들이 회복이 못 된 거예요. 하지만 올해 이제 그 유럽에서 전기차 보조금 부활하자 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노르웨이에서도 지금 현재 그 뭐죠? 내연기관차 생산 중단해야 된다. 중단한다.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IRA 폐지돼도 전기차 보조금 연방정부 차원에서 지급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좀 했었습니다.
그런 걸 봤을 때 꼭 전기차가 안 좋을 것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더군다나 지구온난화 현상이 작년보다 올해는 더 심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또다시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 탄소 배출에 대한 이야기가 반드시 시장에서 한 번은 기회가 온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기회가 올 때까지는 참고 기다리셔야 된다. 지금은 인내를 하셔야 된다. 그 말씀을 저는 드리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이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시면 계속해서 뭐예요? 가져가신다라고 하시면 보유를 하셔라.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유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은 굉장히 좋지 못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천천히 뭐예요? 회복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올해 자동차 쪽을 본다라고 할지라도 현대기아차가 인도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맞죠? 그 다음에 배터리 업계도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전고체로 간다. 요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유럽 시장, 미국이 조금 힘들 것 같으니까 유럽 시장을 공략하겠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판 IRA 시급이 입법이 도입해야 된다라고 해서 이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입법이 좀 된 그런 상황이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쨌든 이 전기차에 대해서 망해가도록 눈으로 살펴보는 게 아니고 전기차 업황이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이 각국 정부에서 아마 노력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지금은 캐즘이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뭐예요? 가솔린 디젤 자동차가 결국에는 전기차로 바뀌는 이런 세상이 저는 올 거라고 봅니다. 그게 당장에 내일 아침에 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조금 힘들지만 이왕 이렇게 된 거 물리기도 물렸지만 왜요? 버틸 수밖에 없다. 그 생각이 많이 듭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이 포스코홀딩스 때문에 죽겠다, 정말 죽을 것 같다, 이것 때문에 뭐 손실이 이만저만이 아니다, 뭐 반토막이 났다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5번 보내셔가지고요. 저희 급등주 한번 받아가십시오. 그래서 이번 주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받아가신 다음에 뭐예요? 눈으로 몇 번 보시고 아 진짜네라고 하시면 그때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보시면 뭐예요? 홀딩스에 몰빵하셨다라고 하면 이거 물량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rebalancing 하시면 되지 않느냐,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거기에 있어가지고 뭐예요? 저희 급등주 무료로 드리니까 요거 한번 이용해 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급등주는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나가고 있으니까 또 참고를 해주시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